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에게 맡기고 그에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있습니까? 우리가 특별히 무엇을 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아버지의 영이 자유롭게 활동하시며 우리의 삶을 방향 잡아주십니다. 그런데 우리가 뭘 좀 해보겠다고, 뭘 좀 안다고 나서면 아버지의 영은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. 내가 나서기 때문에 아버지의 영은 뒤로 밀쳐집니다. 이런 상황을 바라는 사람은 없습니다. 그런데 우리의 일상을 잘 살펴보면 내가 먼저일 때가 적지 않습니다. 그렇게 우리는 아버지의 영을 뒤로 미루고 잊어버리고 상관하지 않아버립니다. 그렇게 아버지의 영과 멀어지고 아버지와도 멀어지고 아들 예수님도 같이 잊어버립니다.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해야 한다고 믿고 살지는 않는지 살펴봅니다. 아버지의 영이 자유롭게 내 안에서, 내 삶에서 활동하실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.